네, 안녕하세요. 썬팅 리뷰한 남자 빠뱅입니다. 오늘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A클래스 에이 이이공 차량의 썬팅 리뷰입니다. 어, 모든 시공이 끝난 차량이에요. 이 모든 시공 과정을 지금 영상을 담지 못해서 시공이 다 끝난 상태에 지금 리뷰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건데, 지금 보시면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좀 특이한 케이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서 그래요. 전면은 haverkamp 세라믹 본으로 블랙 계열의 이 필름, 그리고 옆에는 브이쿨 케이 공오 비반사로 시공한 케이스입니다. 어, 동일한 세라믹 본으로 하기에는 금액대가 부담스러운 게 있고, 또 이 고객님은 기존에 브이쿨 K로 시공을 하셨던 경험이 있으세요. 그렇기 때문에 K의 시인성이나 열차단 성능이 좋은 걸 알고 계셨기 때문에 같은 하버캠프의 비전파 제품인 세라믹 본과 컬러감을 매칭한 바로 케이 공오 비반사 제품으로 이렇게 시공을 한 겁니다. 하얀색 차량에 이렇게 시공을 했기 때문에 좀 어떠세요? 그 가벼워 보일지 모르는 이 A클래스를 조금 더 무게감 있게 그리고 고급스럽게 보여주는 게 있죠. 좀 반사 필름에서 느껴지는 세련미하고 좀 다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안에서 보시게 되면 자, 케이 공오와 세라믹 본 이십의 이 시인성의 차이입니다. 어, 정말 다르죠. 안에서 보면은 약간 컬러감도 조금은 달라요. 네, 약간 이 케이 공오는 좀 짙은 네이비 같은 컬러에 있다면 이 세븐은 조금 뭐랄까 연한, 연한 브라운? 아주 옅은 브라운 같은 느낌? 네, 그런 거기 때문에 이, 이 K, 세라믹 본 이십이 가지고 있는 정말 깨끗하고 맑은 시인성에 브이쿨 K가 가지고 있는 높은 열차단 성능, 거기에 고객님 직접 경험하셨던 K의 맑은 시인성, 그런 걸 이 케이 공오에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A클래스 흰색과 대비되는 블랙 계열의 컬러 시공으로 차량의 무게감을 높이기도 한 시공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금액적으로 봤을 때에도 전체 K 한 것보다는 조금 비싸지만 전체 세라믹 본 한 것보다는 조금 낮은 가격으로 이 모든 시공을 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갖출 수 있었던 거는 K에서 전면이 부족했던 높은 열차단 성능이 칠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 열차단 성능이 haverkamp 세라믹 본으로 구십육 퍼센트의 열차단 성능을 가질 수 있게 된 거고, 측면은 케이 공오 가지고 있는 구십 퍼센트의 열차단을 그대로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세라믹 본에서 얻을 수 있는 가성비, 성능을 그대로 이렇게 가격은 좀 로우하게 해서 경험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자, 이렇게 벤츠 A클래스처럼 이 에이 이십처럼 하버캠프와 브이쿨 조합으로 썬팅 시공을 하고 싶다 하시면 당연히 저희 피엠피 모티샵으로 문의 주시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? 지금까지 썬팅 리뷰한 남자의 에이 이이공 브이쿨 haverkamp 썬팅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The only luxury tinting film. vkool.